3월 14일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62장 6절부터 7절 말씀 가지고 쉼없이 두드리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 중에 이런 비유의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11장 6절 8절 말씀에 보면은 친구가 밤중에 찾아와 말하기를 친구야, 떡 세 덩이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들렀는데 먹을 게 없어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애들 다 잠자리에 들었는데 줄 수가 없어. 그러겠냐. 친구로서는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해서는 일어나서 그 요구대로 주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비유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기도를 하는데 몇 번 구하고 나서 응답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얻을 때까지 간절히 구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야만 그 간청하는 기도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기도를 하다 안 되면 많은 그런 요식행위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려 도우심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기까지 끈질긴 간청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여. 처음에는 그냥 대수없이 나중에는 아휴 그럴 정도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에 대해 주님께서는 비유로 하신 그 불의한 재판관 예화도 있잖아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걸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는데 한 과부가 그에게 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그러니 처음엔 들은 척도 하지 않다가 끈질기게 간구하니 원한을 풀어주게 됐다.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고 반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도 있는데 하나님을 잠시도 쉬지 못하시도록 쉼없이 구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를 주무시진 않는 분이지만 앉아있는데 좀 다른 생각하고 있는데 쬐! 아이고 쟤 왜 그런디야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주님께 아뢰라 이 말이에요.
이사야 62장 6절 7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 여호와로 기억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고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라고 말씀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계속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아이고 도저히 내가 쉴 수가 없다 이런 정도까지 하라고 그렇게 빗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7장 또 7절 이하에 보니까 구하라 그럼 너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럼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럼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밤중에 찾아와서 떡을 달라고 끈질기게 구하는 친구에게 비유나 불의한 재판관에게 끈질기게 찾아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그 외쳐댄 한 과부의 비유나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도록 계속 지속적으로 구하라는 그 말씀과 부지런히 찾고 구하고 문이 부서질 듯이 두드리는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체념하지 말고 구하라는 이 전체의 말씀은 모두 기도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각인시키고자 하시는 우리 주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기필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겠다고 하는 필승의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거리 준 것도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만한 것을 이미 거리로 주셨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복을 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면 훨씬 능률적이 되죠. 그래서 기도는 시간적이나 정신적이나 심적, 체력적 소모가 크기 때문에 함부로 덤벼들 게 아니에요. 기도의 비중에 따라서 계획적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장기간 점진적으로 계속 해나갈 거냐, 단기간 급한 불 불 끄듯이 집중적으로 그냥 후탁탁 온 힘을 다해서 하고서 그냥 널브러지듯이 그렇게 기도할 거냐. 이걸 구분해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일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속적인 기도거리냐, 한시적 기도로 끝낼 기도거리냐, 이걸 판단해가지고 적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의 기도 부탁하면서 무슨 기도가 무슨 뭐 물 한 컵 먹는 건지 아는지 말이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아니죠. 기도가 얼마나 어렵고 힘들다고 고된 일이라는 것을 안다면 그렇게 함부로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공통분모적인 기도의 핵심 사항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기어이 마침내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않고 끈기를 가지고 간절히 이런 이 여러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모두 결합한 그런 전심 전력하는 아주 옹립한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 자세는 그와 같은 거예요. 예레미야 29장 13절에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하는 그 말씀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핵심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찾고 찾으면 이 반복적인 강조를 보면 얼마나 집요하게 기도에 접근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기도가 얼마나 어려운 신앙 행위인지를 바르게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왜 하다가 전부 널브러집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걸 아무한테나 맡겨놓고 자기는 손가락 빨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건 예수님의 기도에서 찾아볼 수 있잖아요. 십자가를 지시는 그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진 핏방울같이 되더라고 증언하는 말씀만 봐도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얼마나 힘들면 기도할 만큼 하고 안 되면 말고 그런 식의 용두사미격의 기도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기도는 해봐야 무슨 열매를 맺겠어요? 성령님으로 하여금 잠시도 우리에게서 관심이 멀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방법은 한 가지뿐이에요. 갓난아이들이 울고 있는 한 엄마는 그 아이에게서 관심을 끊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밖에 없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62장 6절 7절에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해가지고 하나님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도록 하라는 그 논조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께서 잠들 수가 없이 그 기도를 듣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기도는 흡사 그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던 야곱과도 같이 전투적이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서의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기도하는 거 뭐 그냥 대충 뭐 중얼중얼 하다가 하면 되는 걸로 어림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기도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에 따라 장소를 정하고 마음을 간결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6절 이하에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 헛말도 하고 헛말도 그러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 들으실 줄 생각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단문 기도를 몸에 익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버지, 아시죠? 아버지, 이 문제를 어쩌지 해주세요. 들어질 때까지. 아이, 지겹네. 그럴 정도까지. 짧은 문장으로 된 기도문을 계속 반복해서 자기 기도가 물 한 방울이라도 된다고, 내 기도가 한 방울이라도 되겠지. 그렇게 믿음이 있다면 그 물방울이 컵에 차서 넘칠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어떤 형태로든 주 앞에 들려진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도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 우리 주님 우리의 기도 들으셔. 어쨌든 들으셔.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끝까지 구하라요. 우리가 할 일이 기도밖에 없다고 하는 외길을 걷는 사람처럼 기도자의 자세가 그래야 돼요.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우리 기도를 들으신 주님이 계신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65편 2절에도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모하게 거기에 나갔어요. 기도 외에 다른 목적이 뭐 있겠어요? 우리의 기도를 마다하지 않으시는 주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를 애쓰는 그런 이들 되셔가지고 바라는 바를 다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너무도 연약해서 물에 그냥 스폰지에 물 먹어 들어가듯이 그래서 다 소멸되는 것 같지만 어찌하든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숨처럼 받아들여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아버지께서 어찌하든지 아버지 뜻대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선하심과 인자하신 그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너무 연약해서 겨자씨만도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사오니 어렵거나 또 힘들거나 또 주님 긴 것이나 짧은 것이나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곤고하고 아버지 하나님 힘든지 주님께서 아시옵니다. 그 삶을 도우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아버지 들으시고 기뻐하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밤낮으로 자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아니해서 얻지 못하고 또 구한다 한들 정욕으로 쓰라고 잘못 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지 않고 아버지 뜻에 합당한 그런 기도와 간구가 되어서 아버지 보좌를 흔들고 아버지께서 기필코 그걸 이루셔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받아 누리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 나라의 백성 긍휼히 여기시고 굳건히 세우셔서 아버지 불의한 자들은 속히 망하고 아버지 앞에 의로운 자들은 세워주셔서 아버지 앞에 일으킴을 받고 세움받고 아버지께서 붙들어주고 인정한 모든 사랑하는 자들, 그가 지도자이든 또 아니면 예 맡은 이제 부분의 역할을 하는 자이든 아버지께서 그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도구로 삼으셔서 아버지 마른 막대만도 못한 그런 연약한 인생을 통해서도 큰 일을 이루신 줄 믿사오니 이 나라의 백성 다시 한번 굳건히 세우시고 아직도 주님 마른 바닥에 추운 얼음 바닥에 아버지 엎드려서 옹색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를 아버지 기억하시고 아버지 골방에서 또 교회에서 밤새워까지 기도하는 그런 기도와 아버지 사람들이 없다 하지만은 그래도 이 땅에 아직 주님의 이름으로 불러 찾는 아버지 엘리의 7천인들이 남아있다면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셔서 이 나라를 아버지 굳건히 세워 주옵소서. 공산당이 이 나라를 망해먹으려고 작정을 하고 덤비고 아버지 헛된 이들이 거짓 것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적국에게 통째로 다 넘겨주려 하는 이때에 다 깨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부르짖는 간구를 그 백성의 아버지 탄원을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대통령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제가 잘 나머지 짧은 기간에 모든 일을 잘 소명을 감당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